안녕하세요, 조씨네남매 효성.
효정입니다.
와!
와! 오늘 먹방
오늘 먹... 오, 오늘은 효정이가 소개하겠습니다.
당신이 하세요.
에?
엥?
오늘 먹방은 베스트 생갈비찜. 어, 리뷰를 봤는데 어, 다 오 점에 좋더라고요, 리뷰가.
음.
그래가지고 어, 돼지갈비찜은 한 번도 먹방에서 안 먹어본 것 같아가지고 시켰는데 비주얼이 아, 끝내줘요.
와, 끝내줍니다, 여러분.
아, 이거 또 캠으로 딱 보여드리면은 야, 보이세요?
와, 제가 들어볼게요.
자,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갈비, 돼지갈비예요.
돼지갈비입니다. 돼지갈비.
먹어볼게요.
부드러워.
음,
음, 또 찜이어가지고 되게 부드러워.
아,
아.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음.
와, 갑니다.
야, 어, 눌러주세요.
두 번. 나 누를게. 아!
아, 깜짝이야. 엄마 봐, 지금 거실에서 자고 있어. <laughs>
조사장 야채만 먹어.
와, 가정님 진짜예요? 야채만 먹기 미션 진짜예요? 와, 이거 이게 맞습니까, 가정님?
야, 김치도 먹어. 내가 줄게. 와, 여러분들 감자 봐봐요.
아, 근데 이, 이, 아 근데 이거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감자, 감자, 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
뭐야? <laughs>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장난 아니겠다.
몰라.
신혜우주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우주가 나 뿌려주려고 그러나 설마? 나 그럼 자, 가정님 서른세 개, 가정님 서른세 개 꽝이고요.
그러니까
우주 서른세 개 꽝입니다. 그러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또, 그치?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여러분들 감자를,
가정님 서른세 개
한 번 더.
당첨입니다.
와우, 효정이는 감자만 먹어. 아, 일단 감자 으깼거든요? 감자 으깨가지고, 아,
그러면은 오늘
국물은 먹어도 되죠? 응. 어? 어, 장조림 바이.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두 번째 아! 왜 이렇게 당첨이 잘 돼, 이게. 우사장은 비엔나 추가로 먹어.
주세요. 아,
아, 비엔나가 어디냐? 이거 야채만 먹다가 비엔나 이거 고기맛 나지 이 정도면.
아니 감자만 먹으라는 거 이거 뭐야 도대체가.
조씨네우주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아, 떡은 야채가 아니잖아. 우주 간다.
우주 누나 먹게 해줘.
제발 당첨되길. 나야. 내 거야, 우주.
나야. 우주 네 거야?
그래.
근데 왜 정색을 하고 그래?
당첨돼야 되는데.
어금니가 잘 눌리던데. 아, 아, 꽝입니다.
음, 꽝입니다.
아, 꼭 이렇게 착한 사람들은 당첨이 잘 안 되더라.
그러니까 우리 편집자님 봐봐. 악마잖아.
이 뭔 개소리야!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가정님 그러면 두 번
이 번.
당첨입니다. 가정님 당첨이 잘 되는 거야.
나 할게, 나 할게, 나 간다.
가정님 일단
아!
방송 끄자. 효정이 일단 야채 추가로 먹고 효성이는 국물 금지.
와.
아, 오늘 큰일 났다 진짜. 그러면은 나 미션이 야채만 먹고 국물 금지에 어!
육구불만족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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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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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육구불만족님 들어가자.
오케이, 들어가자.
가지야. 가지야.
조사장 젓가락 사용 금지.
근데 저희가 또 공동 대표이기 때문에 공동 사장이에요.
키키키키.
효정이 금지인가요?
맞아, 이름을 얘기해 주셔야 돼요. 효상, 효정 이렇게 이름을 얘기해 주세요.
와, 근데 요거 좀 요... 아, 일단 육구불만족님 미션 젓가락 금지 알겠습니다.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다이어트를 시키네요.
야, 우주가 백 개!
조씨네우주님 별풍선 백 개 나있다 더 주세요.
그러면 일단 가정님부터 갈게요. 가정님. 자, 일단은 가정님 서른세 개
뭐야, 너 뭐해? 우주 거 갈게요.
당첨입니다.
우주 백 개 싸가지고 여섯 개, 여섯 개 연속으로 누를게요.
여섯 개. 이거 우주는, 어우, 우주도 당첨.
아! 어, 나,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이, 아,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오반데?
우리 우주 고마워, 진짜. 아. 효, 효정이 고기 취소.
육구불만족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어? 오, <laughs> 그러면은 다, 이거 충됐네? <laughs> 어, 오늘 가정님 오늘, 진, 뭐, 뭐 헬스 트레이너세요, 가정님?
들어가자.
너 고기 먹지 마.
하나라도 먹지, 풀어줬을 때.
아, 그러니까 리액션 하느라 못 먹었어.
<laughs>
아, 리액션 이제 앞으로 안 하겠습니다.
잠깐만, 육구불만족님 당첨입니다. 이 정신 안 차려, 이 정신, 정신.
이제 방송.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미션 주세요.
아! 너 뭐?
갖다, 갖다 버려, 이 새끼. 이 새끼는 갖다 버려야 돼.
소주한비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매니저 줘야겠다, 매니저.
와, 우주 오늘 무슨 일이야?
주세요.
어, 한비, 오, 진성이.
조씨네우주님 별풍선 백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오케이, 일단 진성이 먼저. 한비님 서른세 개, 네 개 갈게요. 어?
그리고 가형님 미션은 효정이 메추리알 추가.
오케이, 나이스. 고기, 고기, 고기면 더 좋았을걸? 개새끼 진짜? 이건 좀 아니야.
응!
와, 나도 먹고 싶은데.
음.
세코일님 별풍선
짜잔.
어, 째코님, 째코님, 갈, 제가 한번 당첨돼볼게요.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째코님, 째코님 갈게요. 네 개. 하나, 오! 째코님, 고기.
짤꼬님 당첨, 그리고 가형님 두 번 해주세요. 난 고기 좀 먹고 있을게요.
가니, 가, 가창님 갈게요. 두 번. 둘, 셋, 넷!
오빠 해요.
음, 아니, 나 저는 시간이 없어요. 고기 먹어야 돼가지고.
아, 오케이. 아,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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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효정이 고기 숟가락 뒤로 먹어. 오케이. 먹게 해주라는 게 어디야? 오케이. 뒤로? 아, 이거 쉽지 않은데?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아니야, 이 미션은 좀 그런데? 아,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아 잠깐만. 야, 조금만 천천히 돌려봐. 하나만 먹게.
이 번.
빠르게 가겠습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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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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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첫 번째 꽝이고요.
음!
당첨입니다. <laughs> 그냥 갖다 대, 그냥. 입을 갖다 대, 그냥.
음! 아!
와, 둘 다 고기 금자. 야, 그래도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먹었다.
야, 잠시나마 행복했다.
주세요.
음, 야, 얼,
아직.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얼마나 맛있게 먹는 거야.
자, 가정님 서른세 개.
들어가자.
가정님 서른세 개 꽝이고요. 한 번 더.
하나 더 있어.
꽝입니다. 제가 육구불만족님 서른세 개 꽝입니다.
오케이. 이럴 때만 꽝 잘 나와. 이러면 너무 맛있어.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아, 근데 잠시나마 행복했다.
아, 나도 두 개 먹었어. 야, 어금니 얘 어금 하나, 둘, 아!
보이, 이거 보이려나? 아, 보이네. 당첨입니다.
당첨입니다. 먹을 수 있는데?
육구불만족님, 소주한비님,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꽝이고요.
진성이.
소주 한빈님 서른세 개 당첨입니다.
나있다 더 주세요.
워허.
그리고 가청님 서른세 개 당첨입니다.
던져. 개새끼 진짜.
찐텐이 나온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조사장님 밥그릇 치우소.
효정이 고기 한 점만 먹어. 딱 한 개. 오케이.
와.
아, 근데 숟가, 아, 저, 아, 숟가락.
아, 이거, 야, 이건, 야, 어, 저거라고.
숟가락 있는데 밥은 멍청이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오늘 왜 콜라를 안 가져왔어?
계속. 아, 그러네.
육구불만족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형님 밥그릇 치우세요.
들어가자.
와, 나 밥도 못 먹어.
간다. 여러분. 고기. 자, 먹방.
아, 조용히 하시다. 에이에스엠알.
음.
효정이 국물 금지.
왜 그러는 거야?
와, 그러면 너 밥도 금지잖아. 진, 진성님이 금지시켜서.
아.
나, 나도 밥 금지고. 나 뭘 처먹으라는 거야 대체. 고추나 먹어야겠다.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몇 개? 두 개? 두 번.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가정님 세 번.
갈게요.
나있다 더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아우, 씨.
가정님 당첨.
조씨네우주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자, 우주 갈, 우주님 갈게요. 둘.
앞니는 잘 안 걸리는데 앞니에서 걸렸네요.
아, 뭐야.
조씨형 야채 금지. 씨발. <laughs> 나 뭐 먹으라고. 아니 그러면은 나 잠, 잠깐만 정, 정리 좀 잠깐 정리 좀 할게요.
숟가락 빼라.
밥 금지, 국물 금지, 비엔나 금지, 야채 금지, 고기 금지.
어.
어, 콜라 가져올게.
너 뭐 먹어? 어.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아,
어,
간님님 별풍선 서른세 개 나있다 더 주세요.
어 진짜. 야, 이거는 싸대기 때려도 합법 아니냐?
아, 아니 편집자님 이거 트는 소리 편집해 주셔야 돼요. 저 이미지가 있어가지고. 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유튜브 올라가면 큰일 났다.
우리 갓형님, 우리 갓형님이 다 금지를 때리고 가가지고 어? 이제 고기만 먹을 수 있는데 고기가 없어요. 남은 음식은 방송 끝나고 먹겠습니다. 예. 저 배고파요 아직.
아니 이거 아 근데 오늘 배가 안, 아, 안 불러.
아, 이 밥이 조금 있어서 조금 와서 그래. 한 공기가.
음, 음.
오늘 생갈비찜 먹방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비엔나랑 메추리알, 떡, 감자, 소스 아직 먹을 게 너무 많은데 다 금지라 못 먹어요. 방송 끝나고 먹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예, 오늘은 이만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먹방.
먹방 끝.